어, 벌써 왔어? Hi. 나 이거 싸왔다? 괜찮지?
그게 뭐야?
이거 케일이랑 단호박이랑 청포도 바나나.
진짜 맛없겠다.
<laughs> 저희 이번 주에 삼 년차 선생님 휴가 가셔가지고 저와 저의 동기 및 나머지 전 모든 선생님들이 다 완전히 full function으로 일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조금 걱정하고 있습니다. 저는 좀 약간 좀 긍정 중 이런 거여서 어떻게든 되겠지? 이런 마인드가 되게 강하거든요. 그래서 뭐 선생님 영원히 안 돌아오는 것도 아니고 일주일 있으면 오시니까 이번 주 힘내가지고 어, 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의 점심, 어제, 어제 참고 안 먹은 아껴두었던 샐러드에 닭가슴살 추가. 식단 잘하고 계신가요?
네.
<laughs> 맛있다. 맛있다. 뭐든 맛있는 게 문제야. 저희 과가 우수부서로 선정돼서 과자를 받았습니다. 박수. 일 년차 선생님 박수 쳐요. 오늘도 수고하신 저희 오프닝 요정 김간호사님.
엔딩 요정 아닙니까요?
<laughs>
이거는 센터들만 하는 거니까요.
우리 오프닝 요정.
왜 저래? 어!
저희 외환부 요정 S 간호사님이.
왜 한번 요즘 아니 S만 해줘요. S만 S.
<laughs>
S 간호사 많거든요.
반나절 만에 얼굴이 까매졌어. <laughs> 혹시 너무 열심히, 열심히 일한.
맛있겠다. 퇴근하고 운동 한 시간 하고 밥 먹고 와서 집 청소 조금 하고 씻었더니 벌써 밤 아홉 시네요. 제가 헬스 때문에 책 이거 도서관에서 빌렸거든요. 그래서 지금 짬짬이 읽고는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조금, 음, 약간 공부하는 느낌의 책이라서 좀 집중해서 읽다 보니까 한 번에 많이는 못 봐서 오늘 이것도 조금, 음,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운동할 때든 뭘 할 때든 기본적으로 책을, 그 관련된 책을 사가지고 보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하루는 생각보다는 잘 마무리되었습니다. 이번 주 제발 무사히 넘어갈 수 있기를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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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고 있어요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